일 장이 정답은 없다 편이에요. 이게 일 장에서 보면 헌법 전문으로 시작을 해요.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유죄와 무죄 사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정답은 없다 편은 뭘 이렇게 김두식 교수가 담고 있냐면 판사가 어떤 머릿속의 프로세스로 판결을 내리는가에 대해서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아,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칠십구 쪽에 보면 이제 일반 분들이 법원의 입장이 불일치하거나 하단에 변화할 때마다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말합니다. 자기가 서 있는 입장과 동일한 답을 법원이 제시하면 바로 그게 상식이에요 라고 박수를 치지만 어, 상급심에서 그 결론이 깨지게 되면 정의가 무너졌다 이렇게 분노하죠. 그러면서 정답도 갖고 있지 못하고 오락가락하는 것이 어떻게 법원이고 법률가일 수 있느냐며 불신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자가 답을 내려요. 그런데 법이란 원래 그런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안에 있어서 법률가들은 정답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법리라고 하는 수학 공식 같은 기계가 있어서 거기에 집어넣으면 뚝딱 정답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분에서 저는 서기호 변호사님 판사하셨잖아요.
네네.
우리가 법학 공부를 하다 보면은 legal mind, 즉 법학적 사고방식이라는 게 음. 생겨가지고 사안을 보면 이렇게 답이 legal mind에 의해서 유죄, 무죄, 뭐 패소, 인용 이렇게 나온다라고 배우고 알고 있잖아요. 판사님들은 실제로 어떤 사건을 봤을 때 만약에 그 사안이 아 이거 진짜 사십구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왔다 갔다 해서 누가 이겨야 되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이럴 때 최종적으로 결론은 어떻게 내세요?
그, 그렇기 때문에 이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생각보다는 논리보다는 직관에 의존한다. 이 표현이 진짜 맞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어, 어떻게 알았지? 이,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이거, 아, 이거 우리 판사들만의 비밀인데, 뭐 이런, <laughs> 판사들만 알고 있는 비밀인데, 뭐 이런. 판사들은 근데 이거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하죠.
음,
창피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예, 그리고 내 판결의 정당성이 훼손될 것 같잖아요. 사람들이 안 믿어줄 것 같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 공개적으로는 말 못해요. 저는 판사가 지금 아니니까 <laughs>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데, 판사들은 실제로 이렇게 논리보다 직관에 의존하는 게 맞고요. 어, 사건 기록을 모두 읽고 나면은 직관적으로 어, 어느 쪽이 이, 이 더 맞는 것 같은데? 라는 일단 판단이 서는 거죠. 여기서 말한 직관이라는 의미가 대충 아무렇게나 감으로 한다 이런 뜻은 전혀 아닙니다. 그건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legal mind라는 표현을 써요. 음, 그, 그 직관이 legal mind, 그러니까 꾸준히 법 공부를 하고 이제 실제 사건을 어, 담당해서 판결문도 써보고 이렇게 해서 배우는 과정에서 쌓여가는, 축적돼가는 그런 legal mind의 관점에서 직관으로 이 어떤 사건을 뭐 재판 진행하면서 어, 딱 감이 온다 이거죠. 어, 그래서 음, 촉이 온다고 보는 수도 있고요.
음, 감이 온다. 촉이 온다.
그래서
근데 이 김두식 교수는 이 책에서 그걸 정면으로 부인했, 부정했어요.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legal mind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사전도 찾아보고 이랬더라고요. 잘 훈련된 법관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그렇게 legal mind를 규정을 해요. 그러면 잘 훈련된 법관, 법률가는 어떤 사람이냐면 legal mind를 가진 사람.
네, 동어 반복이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legal mind나 뭐 이런 거는 그 아까 말한 직관에 의해서 판결을 한다라는 것을 이제 어떤 포장하려고, 예, 그럴듯하게 포장하려고 하는 표현일 수도 있어요. 예. 어, 어떻게 보면은 판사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현실인 건 사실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책에 있는 일장의 내용처럼 정답은 없다. 아, 기본적으로 이 인간 세상이 복잡한 어떤 사건이 있는데 여기에 수학 공식처럼 딱 떨어지는 정답은 없는데 어떻게든 정답을 내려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음.
그렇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 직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직관이 물론 증거 조사에 기초한 객관적인, 최대한 객관적인 어떤 결론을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주관적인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주관적인 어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실수나 이런 것들이 겨-, 결합되면서 어떤 본인의 어떤, 어, 특, 특별한 어떤 가치관이 결합되면서 엉뚱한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legal mind라는 것이 사람에 체화돼 있는 사람의 능력의 문제인 것인데 그 직관이 올바르게 형성된 올바른 직관을 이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을 법관으로 뽑아야 된다는 것이고 같은 증거와 반대되는 증거, 유죄를 입증하는 증거, 무죄를 입증하는 증거가 다 있는 게 일반적인 사건이잖아요. 한 편만 가는 사건이면은 다투지도 않겠죠. 그래서 사실 그 증거의 평가 문제는 인간의 문제인데 그래서 법관을 좀 더 다양한 세상사를 경험한 그리고 좀 더 선한 마음이 있는 정의감이 있거나 인간애가 있는 사람을 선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필기시험 하나로만 딱 줄 세워서 뽑지 말고. 예, 근데 지금은 십 년 변호사를, 로스쿨 출신으로 변호사를 십 년 한 사람 중에 지원을 받아서 판사를 뽑지 않나요?
지금 법원조직법이 순차적으로 지금은 이제 오 년만 변호사를 하면은 판사 지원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로스쿨 나오자마자 판사 되는 경우는 이제 없어졌어요.
오 년. 음. 없었죠.
노무현 정부 때 사법개혁의 일환으로 법조 일원화라고 해서 그러면 해상사를 경험한 변호사 중에서 시험 봐서 판사를 뽑자 라고 해서 지금 시행한 지가 십 년이 됐는데 순차적으로 변호사 경력 십 년이 되어야 지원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죠.
아, 자꾸 길어지는구나. 시간이 갈수록 그
예, 맞아요.
그렇게 법을 바꾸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비로소 십 년 경력을 갖춘 변호사만이 판사가 될 수 있도록 해놨는데, 그 사이에 과도기로 오 년, 칠 년 이런 식으로 그 과도기를 거치도록 해놨는데, 최근에 법사위에서 그게 십 년에서 오 년으로 다시 줄어버린, 줄이는 그런
최소 기간이. 예, 예. 보도가 나왔더라고요,
예,
법안이 개정, 뭐
최근에.
법, 법이 상임위 통과됐죠.
통과됐다라는 그런 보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나갈 때는 어쩌면 본회의 통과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예, 약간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죠.
음, 좀 약간 후퇴하는 모습인 건데요.
예.
어떤 판사 숫자가 늘어나야 된다라는 그런 필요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어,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이제 legal mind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직관, 그러니까 헌법에는 헌법 백삼 조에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헌법과 법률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져 있는 거고, 그죠?
예.
그 판사마다 차이가 나는 것은 그 양심에 따라의 양심에 따라잖아요. 근데 특별히 양심이 훌륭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잖아요, 법관을.
근데 그 양심도 본인 그 진공 상태에서의 양심이 아니라 자기가 살아온 배경 그리고 성장 과정에서의 경험, 그 양심이니까 너 양심은 왜 그러니 그러면은 <laughs> 내 양심은 이런데 <laughs> 라고 할 것 같은데요.
음.
아, 근데 그, 예.
그래서 이, 이 양심의 표현이 어, 헌법 규정에 있다 보니까 우리는, 우리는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어, 심판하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이게 다른 나라에는 별로 없다는 거예요. 어, 양심이라는 그 표현이 안 들어있고 일본에만 있다는 그런 예, 의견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일본에서조차도 그 양심이라는 거는 주관적 양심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는데 저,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그 객관적 양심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막 해요. 우리나라 법적.
근데 객관적 양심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어차피 자기 마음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양심이라는 걸 객관적 양심이라고 주장하면서 이 주관적인 어떤 소신에 따라서 튀는 판결을 하면 안 된다라는 논거로 사용을 해왔던 거예요.
아.